이제는 풍랑으로, 풍랑으로 제자들을 조져댑니다. 그 다음에는 두려워서 죽을 지경이고 겁이 나서 죽을 지경이고 이제 배는 가지 못하고 그렇게 죽을 지경인 그 모든 두려움 그것이 어디서 나왔습니까? 그게 말이요, 어디서 나왔냐 하면은 예수님을 믿은 이후에 하나님의 지식을 가진 그 지식이 아니고 옛날에도 마귀 지식에게서 나와서 마귀 지식, 마귀 지식, 사람의 지식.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도적이요 절도요 강도라 이랬습니다. 그거는 뭐냐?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지식 이것은 우리에게 복음이요 생명이 되고 영생이 되지만서도 인간 지식은 그것은 먼저 우리가 그거 받았었는데 그것은 하나님을 멀리하게 하는 것, 하나님 모르게 하는 것, 하나님 부인하게 하는 것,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는 전부 갖다가서 그 의심하게 하는 것, 또 마귀란 님이 하는 그 일을 두려워서 자꾸 그 복종하게 하는 것, 그것입니다. 이러니까 그 제자들의 선입적 관념이 들어서 그렇게 공포의 비겁에 쓰여있게 놨고, 선입적 관념 기존 지식이 그리했고 경험과 체험이 들어서 그렇게 했고, 그 경험이나 체험이나 선입적 관념이나 기존 지식이 제자들에게 두렵고 떨리는 염려 근심만 줬지 좋은 건 한 개도 못 줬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좋은 거 준 거 있습니까? 여러분들 좋은 거 준 거 있습니까? 에? 또 저들이 옛날 배운 수단 방법을 가지고 배를 올리는데 그 수단 방법이 저희에게 유익을 조금이나 줬습니까? 하나도 못 줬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주님의 보배피 공로를 힘입고 진리와 성령으로 중생돼 가지고서 부름을 받아서 예수 믿기로 시작한 사람, 예수 믿기로 시작한 사람들은 성경 지식과 하나님의 명령, 이 성경 지식인데 하나님의 명령과 주님과 그 둘 외에는 우리에게 탈것만치도 유익 주는 것이 없는 줄 알아야 됩니다. 탈것만 유익 주는 게 없어. 주님과 주님의 말씀 외에는 우리에게 유익 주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들이 수리 간 것은 주님이 수리를 가게 했고 말씀하신 그 명령이 수리를 가게 했지, 그 둘 빼놔두고 그러니까 풍랑이 일었고 그들에게는 공포와 비겁과 두려움과 염려과 고통, 그것만 있었습니다. 이러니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믿기 전과 믿은 후가 다르다 그 말이에요. 제자들이 믿기 전에는 그 수단 방법 가지고서 항해를 잘했지만 또 믿고 난 다음에 마귀의 방해가 있기 때문에 안 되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안 믿을 때 그런 수단 방법 가지고서 장사를 하고 그런 법칙 가지고 그런 사교수를 가지고서 그런 모든 활동을 가지고서 성공하려고 하면 판판이 저만 죽고 망하지 아무 유익이 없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주님을 중심으로 위주로 하는 거 미련한 거겠지만 그거 하나, 주님의 명령 복종 그거 하나, 요 둘이면 됩니다. 요 둘이면 되지 요 둘 외에 천인 만인에게 대대손손이 물려받은 것이라도 인간에게 오는 이것은 백해무익이지 해만 많지 유익은 한 가지도 없는 것입니다. 예, 그것이 준 거 보십시오. 그것이 들어서 뭐 했으면 제일 처음에 주님이 잊어버리게 만들었지. 저들에게 갖다 경험, 체험, 수단, 방법 그것이 들어서 주님 잊어버리게 만들었지. 자꾸 졌으니까 우리가 전에 배운 거거든. 이 젓는 그 바람에 갖다가서 주님 잊어버리고 젓는데 그만 거기하면 정신이 다 들이다 보니까 주님이 잊어버리지 말씀이 잊어버리지. 그러니까 차차 풍랑이니까 더 힘써 젓고 자꾸 애를 쓰고 이러니까 주님 더 잊어버리고 말씀 더 잊어버리니까 풍랑은 자꾸 심해져 가지고서 가지 못한다. 이러니까 주님과 주님의 명령 이 두 가지를 잊어버리고 난 다음에 저희들에게는 첫째 골 빠지는 거, 골 빠지는 거, 골 빠지는 거. 안 되니까 죽자 자자고. 너무 여기 보니까 오늘 며칠 전에 요이우지 바지어서 다른 모시다 자살했단 말 들었는데 자살하기까지도 잘 살라고 돈 벌라고 개도 짓고 죄를 넘어 오만 일 다 하고 사업하면서 거짓말도 수단도 방법 다 가리지 않고 친구도 다 안면도 다 버리고 요렇게 해야 저만 녹기만 녹았지 아무 소용없습니다. 저만 소금에 바짝 녹아버려. 저만 녹지 소용없습니다. 요 둘을 버리고, 요 둘을 버리면 그저 노젓느니라고 참 녹아났어. 있는 진액 다 뺐습니다. 진액만 허비하지 소용없고, 요 두 가지 버리고 나면 첫째 진액만 허비하지 소용없고, 또 하나는 그 모든 지식, 과거 기존 지식, 편입적 관련, 경험, 척 이름이 뚫뚫 뭉쳐가지고 야 이거 두렵다, 이 풍랑 무서워, 이거 죽는다, 안 된다, 이래가지고서 그게 그들에게 두려움과 염려와 근심과 걱정만 주었지 딴 거 준 거 없습니다. 요 두 가지 적고, 또 하나는 뭐냐, 배는 주님이 가라고 명령하신 저희 목적지는 일보도 전진 못했습니다. 네? 일보도 전진 못했어. 또 하나는 뭐 없었어요. 일보도 전진 못했고, 자기를 그 환난에서 구원하려고 하는 구주가 오니까 구주는 물귀신으로 보였단 말이에요. 저희에게 유익된 말은 전부 귀신말로 들리고 저희에게 돕는 것은 전부 갖다 자기 원수로 들리고 이래 놓으니까 그게 또 더 망할 것 아닙니까?